예, 다음 소식입니다. 정부가 그제 발표한 공공기관 정상화 대책, 정작 중요한 낙하산 인사 근절 대책은 쏙 빠졌는데요. 왜 그런가 봤더니 중점관리 대상 기관 서른두 곳 중에서 이미 낙하산 인사 논란이 제기된 곳이 아홉 곳이나 됐습니다. 남궁욱 기자의 보도입니다.
특히 한국마사회, 지역난방공사 등 과도한 복리후생 등으로 방만 경영이 두드러진 스무 개 기관을 중점관리 대상기관으로 지정하여.
그런데 이 발표가 있기 불과 몇 시간 전 지역난방공사는 이사회를 열어 김성회 전 새누리당 의원을 사장으로 내정했습니다. 함께 언급된 마사회 회장도 이미 친박근혜계 원로가 취임한 상황. 이렇게 정부가 꼽은 방만기관 스무 곳 중 낙하산 인사 논란에 휩싸인 곳은 여섯 곳입니다. 부채 증가 주범으로 지목된 열두 개 기관 중에서도 세 곳이 포함돼 있습니다. 문제는 낙하산 인사가 방만 경영과 부채 증가의 원인으로 지목돼 왔다는 겁니다.
정권성 사업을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이 있었고 노조하고 이면 계약이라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 복리후생 측면에서 확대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고.
하지만 여당의 인사 배려 요구는 거세고 정부는 이런 요구에 약합니다. 이러다 보니 내년 일월 공공기관 인사에서도 낙하산 논란이 거세질 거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JTBC 남궁욱입니다.